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는 건 아니고, 지금 열 번에 하는 수업에서는 우리들이 어, 전혀 관심 없던, 때로는 그냥 바라보고 관찰하는 데에 머물렀던 새에 대해서 저도 한 이십 년 정도 새를 계속 관찰하고 또 그려왔지만 되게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새를 그릴, 그려볼 때 새삼새삼 놀라게 되거든요. 아, 이 새가 이런 특징이 있었어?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신경 쓰시면서 최종적으로 그려나가면 요거 이제 아마 쑥새 그린 걸 거예요. 그래서 노랑탁 멧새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이렇게 서 있는 포즈 그릴 때는 자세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날개깃에 있는 부분들을, 왜냐하면 그 바-, 그려 보셨던 박새나 그 멧새, 그러니까 솔딱새과에 비해서 날개 쪽에 있는 무늬의 패턴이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현혹되시면 이제 이 큰 거를 잃어버리시고 이제 막 어디를 막 헤매시다가 돌아와 보면 전혀 다른 새들이 막 그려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설프게 똑같이 채색을 하긴 했는데 뭔가 여기는 하담한 것 같고 여기는 막 그러면은 여기가 아까우시면 얼굴을 줄이시고, 얼굴이 아까우시면 여기를 키우시고, 예, 살짝 살짝. 그러면 이 정도가 반이면 이 정도인데, 아까 크게 좀 굉장히, 그러니까 크게 선생님이 잡아놓으신 데 반면 약간 이쪽이 안 맞으니까 그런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점심을 먹고 와야겠다.
근데 사실 사진하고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에요. 이 꼬리가 약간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이게 좀 발가락까지 해갖고 되게 두툼하게 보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처음부터 너무 여기를 쫙 나눌 것보다는 이 몸의 부피, 그 다음에 날개깃과 몸이 분리된 느낌, 이런 것들을 먼저.
네, 이 속에 아, 그러니까 하지 않고. 요렇게 요렇게. 어리버리하면서 우리가 하잖아요.
위에 화이트랑 아래 화이트가 정말 잘 겹쳐요. 여기는 아래는 되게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머리가 돌아가는 아랫부분이니까 조금 더 잘 무게감 있게.
정말 나중에도 새를 그리고 싶으면 그냥 노트에다가요.
예, 예.
네, 지금 영상과 있어요.
그냥
그 정도가. 예. 그리고 그 새가 앉았을 때 그 예를 들어서 낭창낭창한 얇은 줄기인데 그게 그대로 원래대로 그대로 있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순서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못 사시면 못 사는 분 책임이니까. 근데 이제 약간 저가형을 알려드리면 구입하셨는데 어, 내가 원하는 것보다 퀄리티가 안 나오네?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사실은 색깔을 넣어야 돼요. 밝은데 뒤로 가게 하는 게 어두운데 어둡게 하는 건 좀 그렇고, 그래서 그런 걸 뿌옇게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뿌옇게. 공기 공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해야 되지 싶다, 그죠, 선생님?
그거를 낮출 필요 없고 기존에 완료를 하시는데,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발이 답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그렸는데 너무 어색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없애라고 해서 없앴는데 나무가 정리가 안 되니까 나무 선생님 정리해 주셨어요.
아, 진짜 이거 나무가 진짜.
날개깃 같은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말씀하신 등 쪽이나 이런 부분 처리는 오히려 저는 자연스럽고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관된 거니까 일관되게 개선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붓질이 익숙하지 않다거나 쓰는 재료가 익숙하지 않아서 일관적으로 뭔가 좀씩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건 전체적으로 반복되다 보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인데, 가끔 가시다 보면 여기는 굉장히 세련되게 잘 하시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하실지를 그런 게 더 어려워요. 지금 저는 이게 하나의 그림으로서 어디
언제 이렇게.
그래서 지금 붓질이 뭔가 이렇게 연필로 그리듯이 이렇게 선들이 그렇게 돼 있어서 근데 그런 것도 또 재미있기도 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도 그게 그래 그나마 할 수 있는 거.
뭐 육백이라는 것도 저것도 평은 되게
우리 마음대로 결혼시켰어.
내 촉새야?
좋은데 저것도 무게는 조금 나가는.
네, 촉새예요.
근데 니콘 렌즈 이사백에 비해서는 좀 더 가벼운.
머리가 조금 더 회색.
모르겠어요, 사실.
촉새 수컷은 회색빛이 많은데.
가격도 통에 이팔사백.
선생님, 저 자세히 좀 봐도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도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그래서 박제, 그러니까
가격은 이팔사백이 좀
그러니까
박제를 봐도
비싸서.
있잖아.
약간 뭘.
앞으로
같은 유리 딱새.
네.
여기가 지금
근데 한 몸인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뭐야 이게 형태가
음, 눈 너무
이 배가 좀 비슷해.
배 나온 게 똑같네.
<laughs>
배 나온 게 똑같네.
이걸 저는 어느 분이 양보해 주신
그러니까 여기를 살린다고 여기를 이렇게 눌러버리면 이게 이게.